이강민의 잡지사 오월호 열여덟 번째 페이지, 잡지사의 완소남이자 원소남, 숭실사이버대 환경안전공학과 교수로도 활동하고 계신 곽재식 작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곽재식입니다.
오늘도 구독자 댓글 하나 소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러시죠?
예, 구독자, 아, 그 전에, 어.
아, 그, 그 전에, 그 전에. 예, 예. 아, 오프닝에서, 아, 오프닝에서 어중이 떠중이의 의미 설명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네네. 라디오로는 어중이 떠중이 얘기가 나갔어요.
그렇습니다.
네.
예, 어중이가 이제 어중간한 뜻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떠중이는 <laughs> 그조차 별 뜻조차도 없다라는 말을 듣고, 아, 깊이 어떤 와닿는 바가 있었습니다.
음, 네. <laughs> 아, 어, 뭐죠?
아, 약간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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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뭔가 나야가 어떤 호를 짓는다면, 떠중 곽재식 선생님은 괜찮지 않나.
연민? 어, 네네. 아, 왜 그러시죠? 이, 어, 네.
뭔가 약간 어떤, 어, 공허함을 온몸으로 바, 받아들이면서, 어, 약간 마음을 비우는 이런 느낌.
아, 약간 무존재 존재감. 아하. 어, 요새 뭐 심란한 일 있으십니까?
<laughs> 아, 약간 있습니다만, 예, 뭐 별일은 아니고요.
<laughs> 예. 아하. 그러니까 뭐 알나리 깔나리 미주알 고주알처럼 뒤에는 그냥 이제 운을 맞춰주기 위해서.
약간, 아, 어. 아, 떠중이도 어중간한데, 아, 떠중이.
아하. 우리 모두 떠중이를 아껴줍시다.
그렇습니다.
예.
예.
구독자 솔킴님께서요. 아, 저는 화학쟁이라 이 코너가 제일 재밌고 기대됩니다.
하하.
제발 기본 원소 이십 번에서 끝내지는 말아주세요. 대승적으로 일단 삼십이 번까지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가봅시다! 라고 마치 또 방송국 놈들의 행동 패턴을 간파한 듯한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그렇습니까?
<laughs> 네. 아니, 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삼십이 번에서 멈출 거 뭐 있습니까? 뭐 한, 저는 뭐, 아, 아, 꼭 그렇게까지 뭐 우리가 매달려야 하는가라는 마음은 좀 있습니다만, 이제 자연적으로 있는, 있을 수 있는 원소 중에서 우라늄이 제일 무겁거든요.
음, 백십팔 부작 간다. 네. 음, 그게 몇 번이에요?
우라늄 정도까지는, 에, 한 구십 번대 요 정도까지는 우리가 뭐 가도 사실 뭐 크게 안 될 거 없다.
<laughs> 아, 그건 대하사극 수준인데.
아, 근데 삼십이 번 정도까지는 정말, 삼십이 번 정도까지는 굉장히 사실은 일상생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원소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요? 어, 네, 저도 인정은 해요. 제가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원소 얘기가 굉장히 재미있고, 그리고 지난주 우리가 걱정했던 베릴륨도 반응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약간 이제 인정은 하는데 삼십이 번 안에 보니까 스칸듐, 바나듐 이런 애들이 있던데 지상파 방송에서 이런 걸 단독 주제로 할 수가 있는 것인가?
아, 그렇다니까요. 예. 어허. 하하. 아, 이거, 야, 근데 그게 사실 오히려 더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 아, 약간 좀 신선하죠.
스칸디움, 스칸디움 많이 써요.
신선하죠. 아, 그래요?
스칸디움을 검색해서 보시면 돈 주고 팔아요. 꽤나 값도 돼요.
아,
스칸디움을 사서 사람들이 어디에 쓸까?
지상파 라디오에서 스칸듐에 대해 삼십 분 동안 다뤄본다.
의외로 스칸디움이 묘하게 쓰이는 데들이 있어요.
아하, 그래요?
아, 이런 거 궁금하지 않, 막, 아, 스칸디움부터 듣고 싶다.
아, 근데 하나하나 약간 뽀개는 재미가 있어요.
바나듐, 도대체 어떤 사람이 금속 이름을 바나디움이라고 붙였을까요?
어. 네.
<laughs> 듀움 뭐예요, 듀움.
우리 듐듐공원 지어야, 지어야 되는데, 예, 듐듐 빌딩.
이런 거, 어, 이런 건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가야 한다.
예.
예, 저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예, 한번 좀 논의를 해보고요. 일단 이십 번까지 차근차근 밟아보도록 하죠.
<laughs> 아, 삼십이 번 정도까지 사실 나쁘지 않아, 진짜.
삼십이 번까지도 열린 마음으로. 예, 일단.
어, 왜 삼십이를 이렇게 좋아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삼십이 정도 사실 뭐 괜찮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스칸듐 편이 과연 이루어질 것인가, 예, 기대를 해보고요.
Once upon a time in 주기율표 다섯 번째 시간 이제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원소는 바로 붕소인데, 아, 지난주에 우리가 맛봤던 베릴륨의 기적, 예, 붕소의 기적으로 또 이어지기를 바라보면서 먼저 붕소 프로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음흠.
붕소는 언제 어떻게 발견된 원소인가요?
붕소 예전부터 사람들이 알고 있었던 원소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붕소 자체로 이제 분리하는 것을 좀 못하고 헤매고 있다가 십구 세기 들어와서 이제 화학이 급 많이 발전을 하게 되면서 아, 붕소라는 원소가 따로 있는 것이구나.
음, 음, 음,
사람들이 깨닫게 되었지요.
네,
붕소의 원소 기호 알파벳 B 한 글자를 쓰지 않습니까?
네.
이런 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왜요?
에, 왜냐하면 원소 중에서는 한 글자로 표현이 잘 안 돼가지고 두 글자 쓰는 것도 꽤나 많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헬륨 같은 경우에 에이치이로 표현하고 이런 것도 많잖아요.
이, 음, 네.
근데 한 글자로 딱 이렇게 표시가 된다는 거 뭔가 강렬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 B. 어.
참고로 원소 기호에서 A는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알파벳 순서로 하면 이 붕소가 B가 제일 앞장서는 원소다.
어. <laughs> 선두주자. 예.
여러분 뭐 학점이 좀 낮다고 해서 어, 너무 괴로워하실 필요 없다.
음.
세상 만물을 이루는 그 모든 것들 중에 A란 원래부터 없는 것이다.
어. 아까 떠중이 때부터 좀 이상한데.
B부터 시작한다.
어, 요새 뭐 심란한 일 있으신가요? 뭐, 뭐 요새 이인자 소리 들으셨나요?
<laughs> 아, 아, 그런 거 아니고.
<laughs> 아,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그, 근데 붕소가 한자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마침 이 알파벳수도 B예요.
어, 어, 어.
이게 붕소는 아닐 거 아니에요.
아, 아, 붕소?
<laughs> 예, 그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고요.
예.
근데 그 공교로운, 그러니까 같은 원리로 한, 한자어로도 이름을 만들어 붙인 것입니다.
음. 음.
붕소를 영어로 이제 boron이라고 하는데, boron이라고 하는데요.
아, 네.
이 boron이라는 말을 붙인 거는 보렉스라는 물질에 들어있는 원소이기 때문에, 예, 보렉스에 들어있는 원소다 해서 boron이 되었고, 그거에 이제 앞글자를 따서 B라는 예, 기호를 붙이게 된 것이지요.
음. 아. 아. 보렉스가 보론이 됐다. 딱히 뭐, 뭐 재밌는 비하인드 스토리는 없네요.
그, 그렇습니다. 예, 보렉, 네네, 보렉스라는 말은 이제 한자어로는 예로부터 붕사라고 부르던 물질이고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저희 에디터가 이번에 찾아봤는데 질문이 많았대요.
음.
붕소가 맞나요? 붕사가 맞나요?
아, 그거, 그거를 왜 헷갈리시는 거지 도대체?
자, 멘붕에 빠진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아, 헷갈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런가?
예. 뭐 떠중이를 아껴야 된다면서 저런 분들은 왜, 예.
아, 아니, 아니, 헷갈리, 그러니까 그거, 그 원소, 아니, 그렇습니다.
저런 분들이 떠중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죄송하네요, 진짜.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그 원소의 이름은 무슨 무슨 소 이런 걸로 이제 끝나는 것들이 아무래도 많지 않을까요?
네.
예, 예를 들어서 뭐 이산화, 아, 이건 좋은 부위가 아니구나.
음.
석탄이 있고, 아, 아니 탄으로 시작하는 걸 해야지.
네.
탄으로 시작하는 말 뭐 있죠?
탄소.
탄소 <laughs> 말고요.
<laughs> 탄, 탄자니아.
예, 뭐, 어, 탄자니아는 탄소하고 아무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laughs> 네네.
예, 예를 들어 뭐 석탄, 석탄 해봅시다.
음. 네네.
석탄이 맞느냐, 탄소가 맞느냐 이런 관계죠.
음.
석탄 안에 탄소가 많이 들어있고, 예, 거기 나오는 원소가 탄소다.
음. 음.
붕사 안에 붕소가 많이 들어있고, 예, 붕사가 이제 붕소, 산소, 뭐 어, 소듐, 그러니까 나트륨 이런 게 다 이제 합쳐져 가지고 만들어지는 물질이 붕사이거든요.
아. 아. 사가 모래사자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붕사가 예로부터 아주 아주 예전부터 널리 많이 쓰이던 물질이었습니다.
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뭐, 뭐 펑펑 나가지고 정말 많이 쓰이는 물질은 아닌데요.
네.
묘한 용도로 어, 가끔씩 쓰이던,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 붕사가 가끔 어, 이 어디서 쉽게 눈에 띄는 데는 어디서 눈에 띄냐면, 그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바닷물에서 바닷물 끓여가지고 혹은 바닷물 뭐 말려가지고 소금을 얻는데, 가끔 가다가 이제 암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금이 그냥 어, 어떤 뭐 동굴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뭐 사막 같은데 이런 식으로 그냥 나, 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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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암염이나 아니면 뭐 소금 호수 이런 게 말라붙어가지고 그냥 나는 기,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어. 네네.
그런데 가끔 보다 보면 소금 뭉치 있는 거 옆에 이 붕사 뭉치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붕사가 실제 보면 그래서 이제 소금에 들어있는 소듐 성분 이런 거하고 이제 같이 이제 섞여 있는데, 붕사가 좀 많은 부분이 뭉쳐가지고 그 붕사라는 묘한 물질이 있는 거죠.
음. 음. 네. 네. 어.
붕사 같은 경우에 딱 봐도 어, 좀 묘하게 생겼어요.
네.
약간 그 자연 상태로 나오는 붕사 이런 거 보면 약간 뭐 각설탕 비슷하게 생긴 그런 느낌도 좀 있고요.
음. 음.
뭐, 뭐 약간 뭐 약간 좀 먹고 싶게 생겼다고 할까?
그러네.
저걸 이제 갈아 놓은 거고요.
진짜.
가루 형태로.
네. 갈아 놔도 먹고 싶어요.
예, 실제로 나오는 거 보면 약간 어떻게 보면 마시멜로처럼 생긴 그런 것도 좀 있고, 뭔가 막 약간 묘하게 약간 어떤 무슨 용도로 쓸 수 있을 것처럼 생겼어요.
예. 아, 진짜? 예. <laughs> 예예예.
그냥 봐도. 그래서 예로부터 사람들이 다양한 이상한 용도로 동서를 막론하고 세계적으로 많이 쓰였습니다.
예. 네. 어. 어 가령 어떻게? 음.
우리나라 일단 제일 대표적인 건 뭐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예를 들면 십팔 세기를 대표하는 조선의 작가라고 할 수 있는 박지원이 쓴 열하일기 이런 데 보면 어떤 말이 있냐면, 어, 벽돌을 붙일 때는 석회를 사용하고, 벽돌을 붙일 때는 이제 시멘트 이런 걸 붙인다 이 말이에요.
네. 음. 어. 네네. 음. 음. 네.
나무를 붙일 때는 아교로 붙이고, 나무 본드로 붙인다 이런 뜻이죠.
아교. <laughs> 네.
그리고 쇠를 붙일 때는 붕사로 붙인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요즘도 용접을 할 때 붕사 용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붕사를 이렇게 발라가지고 붙이면 깨끗하게 붙는다 이런 거죠.
어.
왜 그러냐면 조금만 화학적인 거 조금만 설명드리면, 이제 불로, 그러니까 요즘에는 사실은 막 전기 같은 걸로 깨끗하게 하면 이런 위험이 훨씬 적은데, 요즘도 사실 이런 위험이 어느 정도 있는데, 옛날에는 불이나 높은 온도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철을 녹여가지고 용접을 하겠다 이렇게 하려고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굉장히 높은 온도를 주려고 하다 보니까 철 겉면이 막 타버리는 거예요.
오. 네네. 음. 네. 음. 음.
잿더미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아, 예.
싹 녹아나가지고 붙이는 걸 기대하면서 막 이렇게 지지고 있는데 타기만 하고 이거 안 붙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어떡해, 어떡해. 예.
예, 그럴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느냐? 거기 붕사를 발라놓습니다.
아.
그런 다음에 붙이려고 하면 높은 온도 속에서 이 붕사가 곧 타서 생기는 잿더미 같은 물질, 산화물이라고 하죠.
네. 네.
그거를 그 자리에 붙어있지 않고 안 생기거나 옆으로 이렇게 퍼지게 해줍니다.
와.
붕사가 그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싹 정리를 해 주는구나.
예, 그러면 이제 그 열기 때문에 철이 녹아 나오겠죠.
어.
그럼 철이 녹아 나올 때는 또 붕사가 별 방해를 안 해요.
네.
그래서 붙이면 딱 깨끗하게 이제 붙는 거죠.
어. 아, 치고 빠지는 걸 잘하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도 사용을 했고, 그거 말고도 뭐 경복궁 영건일기 이런 거 보면 당시에 경복궁 처음에 지을 때는 되게 멋있게 지으려고 청기와 같은 걸로 파랗게 이렇게 덮으려고 했었거든요.
예. 음. 네. 네. 어, 그래요? 네.
근데 뭐 그 사실은 뭐 그 꿈을 이어받아가지고 나중에 그 뒤에 청와대를 지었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도 있는데, 그 청기와 만들 때 청기와 일반 기와하고는 뭔가 다르게 색깔이 멋있게 나게 잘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청와대. 어. 네. 음.
그때 붕사를 이용한 재료를 이렇게 발라가지고 높은 온도로 구우면 그런 색깔이 난다, 그런 광택이 난다 해서 붕사 쓴 것도 있고요.
이야. 오. 네.
이게 좀 뭔가 신비롭고 멋있어 보이니까 별 희한한 용도로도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희한한 용도. 예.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에 나온 의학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광제비급 이런 책이 보면 광제비급 뭔가 막 무술, 무술을 배울 수 있는 책 같지 않습니까?
음. <laughs> 예.
그런 거 아니고요.
묘하네요. 예.
예, 의학서적인데 거기 보면 중국 의학서적을 인용을 해가지고 중국의 어떤 용한 의원이 이렇게 말했다더라라고 하면서 생선 가시가 걸렸을 때 붕사를 먹으면 어, 가시가 뭐 없어진다 이런 식의 이야기했는데, 어, 이거는 믿음은 붕사 먹는 거 아닙니다.
음. 네. 음. 네. 어? 아, 저 용한 의원 맞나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옛날 기술이 떨어지던 시대 때 생각이다 보시면 되고요.
어. 음. 민간요법, 잘못된 민간요법.
네, 요즘에 왜 붕소보다 이렇게 붕사가 갑자기 주목을 받았느냐?
예.
어, 붕사 아니에요?
아, 네.
붕소 오타 아니에요? 왜 이렇게 됐느냐?
음.
어, 액체 괴물?
아, 액체괴물.
슬라임? 이런 거 아시나요?
아, 슬라임, 슬라임 알죠, 알죠.
예, 그, 그, 뭐, 뭐, 그, 저는 진짜, 아, 되게 이해 못 하겠는 것 중에 하나가, 제 현대 문명 중에 참 이해 못 하겠는 것 중에 하나가, 그게 그렇게 물컹한 그거를 왜 그렇게 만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왜 많은 걸까?
예. 왜요? 네네. 네. 네. 음. <laughs> 아니, 이제 다양한 촉감을 느끼면서 아이들은 좋아할 수 있으니까.
좋아하시나요, 혹시?
좀 뭐 싫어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뭐.
그러니까 우리도,
예전에 뭐 플러버라고 있었어요. 저 장난감 중에.
어, 아, 우리도 좀 더 높은 어떤 조회수와 구독자로 나가려면 이런 붕소 이런 거 이야기를 할 때 우리 같이 이렇게 좀 해놓고 이렇게 만져가면서, 예, 그러면서 우리가 해야 되지 않을까.
저 갖고 놀았어요. 예. 음. 어. 예. 아깝다. 어, 갑자기 제작진을, 어, 준비성이 없다.
막 이렇게 풀 같은 거 이렇게 섞고 막 이렇게 하면서 구슬 같은 거, 아, 영상이 엄청 많더라고.
아하. 아, 이해 못 하신다더니 갑자기. <laughs> 어, 맞아, 맞아.
제가 가끔 이제 보거든요.
예, 예.
동영상 중에 어떤 게 좀 인기가 요즘 좋은가.
네.
조금이라도 더 인기 있는 이야기를 하려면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해야지 어, 떠중이 신세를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고민을 하거든요.
음. 아하, 예.
어, 그런 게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희가 반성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런 걸 주물럭주물럭 하면서 아, 이걸 했다면 훨씬 더, 아, 이렇게 하다가 이게 붕사입니다 이렇게 막 보여주고 하면 더 거기에 그거 만드는 재료로 붕사가 들어갑니다.
예. 아, 좋네, 좋네. 네. <laughs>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붕사, 붕사 언급이 많이 되다 보니까 예, 붕소하고 이제 착각하시는 분들 좀 생겼던 것이죠.
어. 아, 그렇군요. 근데 아까 바다에서 뭐 붕사, 거기서 또 붕소가 나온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우리나라에서도 충분히 구할 수 있는? 네.
우리나라에서는 나는 데가 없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이 붕사 형태로 붕사를 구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어, 예전에는 이제 주로 아시아권에서는 티베트 이런 좀 물 없는 곳에, 예, 소금 이런 거 많이 널려 있는 곳에 이런 데서 이제 자주 좀 발견이 되었다라고 하지요.
어. 아, 그래요? 음. 음. 네.
그렇군요. 자, 지금까지 살펴본 원소들을 우리가 좀 곱씹어 보면 모두 저마다 성격이 달랐습니다.
그렇습니다.
가령 뭐 수소와 리튬이 화학 반응을 너무 잘 일으켜서 약간 주기율표계의 인싸 느낌이었다면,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녀석은 헬륨이었어요. 아, 참 점잖하니, 예, 제주도의 돌하르방처럼 우직하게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 그런 원소였는데, 근데 여러분 붕소는 말이죠.
하하. 어. 아하. 하하. 하하. 하하.
어, 딱히 이도저도 아닌 아주 어중간한 성격을 띄었다고 합니다.
약간 좀 붕 떠 있는 듯한 약간 이런 느낌이죠. 예. 그러니까 뭐, 뭐 무조건 뭐 그렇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묘하게 이제 붕소로 뭔가 물질을 만들다 보면 좀 그런 게 많이 생깁니다.
<laughs> 네. 음.
예를 들어서 붕소로 뭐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산성 물질을 좀 만들기 위해서 산소 뭐 이런 거하고 잘 반응을 시키고 물에 녹이고 수소가 이렇게 들어가게 해가지고 산성 물질을 만든다라고 하니까 이제 붕산이 됩니다.
음. 네. 음. 음. 붕산. 음.
붕산 같은 경우 이제 산성이기는 해요.
네.
산성이 그, 그래야지 별로 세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무슨 뭐 산성인 것 같은 막 물질을 막 산성 용액 부으면 막 지글지글 녹아내리고 막 이런 게 좀 화끈한 산성 느낌이지 않습니까?
어. 예.
붕산 같은 경우에 뭐 별 뭐 아무것도 안 녹아요, 해봐야.
아.
뭐 예를 들어서 잘못해가지고 뭐 사람이 먹는다?
음.
먹는 거 아닙니다, 붕산. 근데 먹어도 뭐, 뭐 별 문제 잘 없고.
네, 네. 하긴 뭐 염산이나 뭐 청산가리 사고는 들어봤는데 붕산 사고는 못 들어본 것 같네.
예. 아, 뭐 붕산 뭐 사, 사고 난 경우 잘 없어요. 예. 근데 그렇게 뭐 아무 아무 아무짝에도 쓸모 없을 것 같잖아요.
예. 예. 네.
아니 산성이라고 해놓고 뭐 녹이 제대로 녹이지도 못하면 뭔 소용이야.
예. 아, 그러게. 어. 제 기능을 해야지. 어.
그래서 그런데 붕산 어떤 경우에 쓰기가 굉장히 요긴하냐?
아, 예.
살충제로 쓰기에 요긴합니다.
아, 벌레 잡을 때?
살충제로 팍팍 뿌려놓으면 벌레들은 먹고 죽는 거예요.
예. 아.
사람한테는 안전하죠. 이게, 이게 기막히게요.
아.
어중간해가지고 이도저도 아닐 것 같지만 그게 딱 들어맞아가지고 어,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있는 것입니다.
어. 네. 음. 아, 그러네.
아, 여러분 혹시 이 방송 들으시는 분 중에 아, 나 왜 이렇게 붕 뜬 것 같지?
네.
왜 이렇게 떠중이 같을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붕소다.
<laughs> 네네.
그 내가 이렇게 딱 맞는 곳에 언젠가는 들어가가지고 어, 살충제 역할을 할 것이다.
어. 아, 네.
이건 뭐 별로 끝이 좀 이상한 거, 어감이 이상한 것 같은데 하여튼 그만큼 유용하게 활약하실 수 있게 된다.
어. <laughs> 부장님이 저한테 자네는 일 처리를 왜 이렇게 붕소같이 하나?
아,
이렇게 말하면 칭찬인가요?
뭐 칭찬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렇습니까?
예, 뭐 붕소 뭐 유용한 용도로 많이 쓰이고 어쨌거나 뭐 돈 받고 파는 거니까요.
어. 어, 예. <laughs> 네.
예, 가치 있는 것이다.
아, 그렇군요.
그거 말고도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어떤 거죠?
요즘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엘시디 생산을 예전처럼 많이 안 해가지고 뭐 그렇게까지 뭐 핵심적이다라고 하기는 좀 어 그런데 옛날에 이제 엘시디 같은 거 생산을 하면서 어 엘시디 같은 게 이제 플라스틱 필름을 여러 개를 겹쳐가지고 엘시디 그 판 같은 뭐 그런 거를 만들고 앞에다가 붙이는 무슨 뭐 다른 뭐 필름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엘시디 화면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개의 판을 이렇게 서로 이렇게 붙이는 뭐 이런 걸 많이 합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근데 그런 걸 붙이고 녹여서 서로 연결하고 이런 거 할 때 너무 강한 산을 쓰면 아, 이 판을 붙여볼까 하면서 산을 뿌리면 그냥 <laughs> 훅 다 녹아내리겠죠.
네. 네. 네.
판 자체가.
그렇겠지, 그렇겠지.
그러면 내 판 어디 갔어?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예.
근데 이제 붕산 정도 이렇게 발라주면 살짝 녹느냐 마느냐 요 정도 되면서 여러 가지 판을 뭐 접합한다, 두 개의 재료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하나로 붙인다 이런 거 할 때 애매하게 싹 아주 조금만 살짝 녹여주는 요런 정도의 느낌으로 작용을 해주는 거죠.
아. 야. 어. 음. 음.
예, 그래서 그 요런 게 되게 요긴하게 예, 예, 많이 쓰이고 있었습니다.
야. 어중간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건 또 뭡니까? 붕소가 가진 중요한 특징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원소가 붕소라고.
그렇습니다. 원자력 발전, 어, 상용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는 이제 우라늄을 핵 연료로 해가지고 우라늄의 핵 분열 반응이라는 반응을 이용을 하면 해서 그럼 이제 우라늄이 뜨끈뜨끈해지거든요.
네. 음. 네.
이제 그 열기로 이제 발전기를 돌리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원자력 발전인데요.
네.
우라늄 같은 경우에 중성자를 맞으면 중성자를 맞고 자기가 쪼개지면서 다른 물질로 변하면서 그때 열기를 내고 동시에 그러면서 중성자를 한두 개 또 토해냅니다.
음. 음. 음.
그러면 그렇게 중성자가 토해내면 그 나온 중성자가 옆 우라늄을 건드리겠죠.
아.
그럼 걔도 또 이제 핵분열을 하면서 또, 또 어, 연쇄적으로 계속 그렇게 이제 뜨끈뜨끈뜨끈해지는 거죠.
어. 연쇄적으로. 어. 예.
생각을 해보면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어, 하나가 중성자 또 만들어내고 옆에 있는 게 중성자 또 만들어내고 또 옆에 있는 우라늄 건드리고 그러면 생각으로 너무 뜨거워질 수도 있잖아요.
예. 음.
그 예를 들어서 아 이제 원자력 발전 다 했다.
아. 예.
끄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laughs> 제동을 걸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제동 걸 때.
예.
예, 그때 사용하는 물질이 바로 중성자를 잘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는 붕소입니다.
아, 붕소가 그래요?
예.
어.
어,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경우에 그 제어봉이라고 하죠.
네. 네.
원자로가 얼마나 잘 돌아갈지, 뭐 반응을 빨리 일으킬지 천천히 일으킬지 할 때 조정하는 그 제어봉 속에 실제로 붕소하고 탄소로 되어 있는 물질이 들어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후쿠시마에서 사고가 났을 때 그 제어봉이 정상 작동을 딱 해가지고 어, 원자력 발전소 내부에 있는 우라늄의 핵 분열 반응을 멈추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왜 그렇게 큰 사고가 났느냐?
예예예예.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막 육 개월씩 일 년씩 이렇게 돌리지 않습니까?
어. 예.
그렇게 돌리면 그걸 끈다고 해도 바로 그냥 훅 시원해지는 게 아닙니다.
예.
우리 막 가스레인지 돌려도 끄고 나면 대보면 뜨겁잖아요.
아. 예.
손 대보면 조, 조심해야 되잖아요.
아, 뜨겁죠. 대, 대면 안 되죠. <laughs> 대면 안 되죠.
그거 대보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웃기려고 이야기한 거예요.
<laughs> 대보면 안 돼요. 예.
대면 안 됩니다.
네.
한참 뜨겁잖아요.
네.
근데 원자력 발전소도 이렇게 정지를 시킨다고 해도 열기, 열기는 그대로 남아있어요.
음. 음. 그렇겠지.
뿐만 아니라 그 방사능 물질 자체도 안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게 방사선을 내뿜으면서 추가로 열기를 내기도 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렇게 정상적으로 꺼졌다라고 하더라도 찬물에 좀 담가놔야 됩니다.
네. 아.
찬물에 안 담가 놓으면 어떻게 돼 있어요? 그 열기를 못 견뎌가지고 이게 녹아내리기 시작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모든 뭐 안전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옆, 옆에 뭐 설치해 놓은 이런 게 다 망가지면서 완전히 통제되지 않는 상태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경우에 핵 분열을 정지하는 데 실패한 게 아니라 그 남아있는 열기를 제거하는 데 시키는데 물을 찬물을 퍼, 퍼부어줘야 되는데 그때 쓰나미가 오는 바람에 전기계통이 다 물에 잠겨가지고 전기가 안 들어와서 찬물 퍼붓는 작업을 못한 거예요.
음. 음. 네. 식히는 거. 어. 네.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방사능 물질이 녹아내리면서 새어나와가지고 사고가 난 것입니다.
예. 예.
우리의 붕소는 역할을 다 했다.
네.
이 전기를 비상으로 가동시켜서 찬물 퍼부어주는 거기서 실패가 했다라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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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가 원자력 에너지를 얻을 때 unsung hero 같은 거네요. 붕소가.
항상 이 붕소 관련 물질은 준비를 해, 해 놔야 되는 겁니다.
예. 진짜 중요한 거네.
안 그러면 안전하게 원자력 발전소를 어, 가동을 할 수가 없지요.
네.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붕소 이런 거를 원자력 발전소 주변에 항상 구비하고 있어요.
네.
혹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음.
일본에서 후쿠시마에서 사고 났을 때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비상으로 보관하고 있어야 되는 붕소 관련된 요 물질 말고 추가로 여분이 더 있는 게 오십 톤인가 있었거든요.
네. 음. 아, 네, 네.
그걸 다 일본에 다 긴급하게 다 보내줬습니다.
아, 뒤늦게라도 붕소를 넣으면 아, 네네.
혹시 혹시 뭐 문제 있을 때 너, 너네 나라 일본 지금 정신 없을 테니까 이 붕소라도 써라라고 하면서 그 이제 옆 나라끼리 이제 돕고 사는 그런 거죠.
아, 어. 어, 예, 예.
아, 이런 거 보면 아, 참 착하다 우리의 원자력 기술자들 이런 생각도 들고 하는데 그때 피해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지 않도록 활약한 것 붕소였다.
어, 그렇죠. <laughs> 예, 예. 음, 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붕소였다. 굉장한 녀석입니다. 자, 그 밖에도 말이죠. 붕소 이 녀석이 실생활에서 요소요소 활약하는 곳이 많다고 하는데요. 뭐 짧게 짧게 가볼까요? 어디 어디에 또 쓰이나요?
아, 짧게 가지 말고 이거 좀 길게 한번 가보죠.
음. 길게, 아, 길게 가세요. 예, 예, 가시죠.
예, 예. 요게 사실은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것 중에는 슬라임, 뭐 액체 괴물 싫어하신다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게 붕소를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것이다.
예. 네. 음. 네. 아, 뭐지?
예, 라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유리로 돼 있는 거를 너무 뜨겁게 달구면 깨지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가끔 가다 보면 아, 이건 그냥 물 끓여도 돼요 라고 하면서 뭐 파이 땡땡 뭐 이런 브랜드도 있지요.
음. 음.
예, 그런 어, 열을 많이 가해도 뜨겁게 해도 안 깨지는 예, 그런 유리 냄비, 뭐 유리 주전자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유리 냄비도 있어요. 예. 예. 예.
그 이제 안에 내부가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그게 이제 요리하기에 요기했나 하고 편리하고 내놓기도 어떨 때는 조금 멋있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예. 그지, 그지. <laughs> 예. 어, 예.
내부가 이렇게 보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약간 좀 자신이 없, 맛으로는 좀 자신이 없을 때 괜히 이제 돈 주고 그런 유리 <laughs> 그릇을 이용을 해가지고 찌개라도 옆구리가 찌개가 보이면 또 독특한 느낌이 있거든요.
<laughs> 예. 네. 네. <laughs> 어, 네네. 요리하면서 중계도 할 수 있어요.
예, 항상 사실은 뚝배기 같은데 찌개나 탕을 담아놓으면 위에만 보이잖아요.
예. 네. 네.
근데 이런 유리 그릇에다가 탕을 하면 옆구리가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묘, 묘한 맛이 있거든요.
아. <laughs> 네네.
이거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네. 얘는 왜 괜찮지?
왜 보통 유리는 불로 하고 이러면 다 깨지는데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도대체 무슨 조화로 버티느냐.
어. 음. 아.
답은 이제 붕소겠죠?
그렇겠죠. 예.
근데 무슨 조화로 이 유리는 버티느냐.
네.
일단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아보고 넘어가야 될 게 물체가 뜨겁다라는 것과 차갑다는 것, 온도의 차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음. 어, 네.
이거를 저는 대학 가가지고 과학을 처음 배우면서 교수님한테 듣고 처음 알았는데 듣고 나서 전 정말 어, 어, 과학을 배우면서 제가 대학 시절에 감탄했던 거 한 삼 위 안에 이거 들어갑니다.
네. 어. 또 인생이 바뀌었네요. <laughs> 예. 네. 어.
아, 이런 거였다니.
아, 네.
지금까지 내 인생을 헛살았구나.
어.
이걸 내가 모르고 살았네. 라는 것인데 여러분께 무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예.
이 온도라는 게 사실 되게 애매한 거예요. 좀 돌이 뜨거운 돌이 있고 차가운 돌이 있다.
음.
뭔 차이예요? 성분은 똑같은 돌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예.
겉보기도 차이가 없어 보여요. 뭐 뜨거운, 좀 뜨거운 돌이나 좀 차가운 돌이나.
네. 예.
뭐 뜨거운 돌은 뭐 더 가볍고 뭐 차가운 돌은 뭐 더 사실 그런 것도 좀 있긴 하죠. 근데 그 밀도 차이인 것이고 뭐 큰 그런 게 차이가 안 나잖아요.
<laughs> 네네네. 음.
근데 왜 뜨거운 저 돌은 만지면 어 뜨거워 이렇게 되고 차가운 돌은 아 차갑구나.
음. 네.
왜 이런 뭐가 다른 걸까요 도대체?
<laughs> 뭐가 다른가.
온도의 본질이란 도대체 뭘까요?
어.
네, 온도의 본질이란 그 물체를 이루고 있는 구성하고 있는 그 알갱이들, 입자들이 떨리는 정도가 평균적으로 얼마나 빠르냐 느리냐입니다.
네. 음. 네.
빠른 게 뜨거운 걸까요?
아.
느린 게 뜨거운 걸까요?
빠른 게 뜨겁겠죠.
어, 빠, 빠른 게 뜨거운 거, 빠른 게 뜨거운 거.
예. 뭐 이런 이런 약간 이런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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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른 게 뜨거운 거 맞아요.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손은 비비면 손이 뜨거워지는 것도 손이 마찰이 되면서 그만큼 많이 이 밀어닥침을 당해가지고 빨리 떨릴 기회를 많이 받게 되니까 그게 뜨거움으로 느껴지는 거거든요.
음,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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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뭐 웬만한 현미경으로 보이진 않지만 에, 뜨거운 걸수록 확대해서 보면 빠르게 떨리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분주하구나.
에, 빠르게 떨리고 있는 손으로 잡으면 그게 손이 느껴가지고 아 뜨겁다라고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예. 네. 네네.
그래서 유리 같은 경우에 열을 가해서 뜨거워지면 뜨거워질수록 그 내부를 구성하는 그 입자들, 아, 원, 원, 원자들, 알갱이들이 빠르게 상하 좌우 전후로 떨리게 됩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웬만히는 그렇게 그, 결국은 그러다가 이제 못 견디면 그게 이제 깨지거나 부서지거나 뭐 녹아내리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깨지는군요. 어. 네.
근데 이제 웬만히는 버티거든요. 유리 같은 경우에.
네. 네.
자, 그런데 통상 유리를 만들 때 유리의 기본 재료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규소하고 산소입니다.
음. 음.
근데 통상 유리를 만들 때 규소하고 산소만 있으면 유리가 안 되기 때문에 소듐, 나트륨 같은 거 이런 거를 좀 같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네.
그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
어, 소, 규소끼리 있고 산소끼리 있을 때는 규소, 산소는 돌이 돌 재료거든요.
네네.
걔네들은 온도가 많이 올라와도 뭐 온도 좀 뭐 좀 많이 떨지 뭐 그러면서 좀 이렇게 너 다리 좀 떨어봤냐?
어.
이렇게 떨고 마는 거예요.
<laughs> 어, 예, 예.
걔네들은.
큰형님들.
큰 문제는 없는데 소듐은 금속이잖아요.
예, 예, 예. 네.
좀 성질이 좀 많이 다르다고요. 그래서 뜰, 떨린 그 정도도 다른 거예요.
음. 그래요. 예.
그래서 이게 온도가 높이 올라가면 규소, 산소가 떨리는 정도하고 군데군데 조금씩 박혀있는 소듐이 떨리는 정도하고 그 차이 때문에 바로 그 차이의 그 틈을 문제가 돼가지고 에, 그게 이제 유리가 깨지는, 금이 가는 원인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소듐. 네. 약간 좀 균열이랄까요? 어. 어. 예, 예.
그런데 여기에 어중간하게 사용된다라고, 이게 뭐 B잖아, 난 A가 필요한데 라고 할 때, 그렇지만 이 붕소 거기에 적정량을 잘 타주면 그 빈틈 정도에 딱 맞게 하필 붕소 크기가 그 빈틈을 채울 정도의 크기가 되는 거예요.
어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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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어.
그래서 웬만히 온도가 뜨거워져도 어, 그, 그 소듐과 규소 산소의 그 어떤 틈이 많이 생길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길 것 같아도 붕소가 <laughs> 옆에서 떨어주면서 그거를 마침 딱 막아주는 거예요.
아하. 네. 어, 재밌다. 음. 네. <laughs> 어.
그래서 그 열에 잘 견디는 유리는 안에 항상 일정량의 붕소가 들어있다.
A급이었으면 그 사이로 못 들어가는데 B급이기 때문에.
아, 쉽지 않겠죠. 어.
아하.
그게 우리가 붕소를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쉽게 붕소 덕을 볼 수 있는, 찌개를 끓일 때 옆구리를 볼 수 있는 그 즐거움, 물주전에서 물을 끓일 때도 옆구리를 보면서 끓일 수 있는 즐거움.
야. 어. 네. <laughs>
그게 이제 그런 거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오백 씨씨 물을 끓여가지고 어떻게 한다.
음, 음.
옆에 오백 씨씨 눈금이 그려져 있으면 오백 씨씨 이렇게 재가지고 주전자로 끓이기가 얼마나 편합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보이니까.
예, 그런, 그런 거 할 때 이, 이 열에 잘 견딜 수 있는 이 유리, 예, 아주 큰 역할을 하거든요.
예. 어. 음.
이게 뭐 요리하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제가 좀 웃기려고 설명을 했는데, 이게 사실은 과학기술 발전에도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한 게, 예, 우리 시험할 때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뭐 비커, 시험관, 플라스크 뭐 이런 걸로 실험을 하잖아요.
음. 네. 과학기술 발전? 아, 비커. 어. 아, 그것도 유리인데. 그지?
이게 열에 잘 견디면 잘 견딜수록 실험이 그만큼 편해지는 거예요.
어. 그러네.
수많은 과학자들의 그 연구의 어떤 편의성, 연구할 수 있는 속도를 두 배, 세 배 빠르게 만들어준 것이 에, 어떻게 보면 이름 없는 원소라고도 우리가 오판할 수 있는, 붕사하고도 착각이 되는 붕소다.
네. 아하. 하하. <laughs> 어. 야. <laughs> 우리 어중이.
에.
예. 그래서 곽 작가가 현대 과학기술은 붕소에게 조금씩 빚지고 있다.
그렇습니다.
이런 표현을 썼다고 하고요. 어, 얼마나 그 가-, 깨우침에 그 감동을 받으셨으면 소매도 이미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을 정도로 올라갔고 <laughs> 스튜디오 분위기도 엄청 후끈후끈해졌는데 여기도 뭔가가 지금 분주한, 분주한 건가요?
그렇군요. 아, 그런 거 바로 그것이죠.
어, 후끈후끈합니다.
아하, 벌써 벌써 이 몸에 새기셨군요.
깨우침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은 어중이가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뭔가 철학적으로도 좀 가르침을 받은 느낌인데요. Once Upon a Time in 주기율표 다섯 번째 시간. 어중간한 원소처럼 보이지만 그 덕분에 일상에서 빛을 발하는 붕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곽재식 작가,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